좀 작아졌나요? 월요일 운동인데, 이제 올리네요. 그만 턱걸이를 많이 쉬었습니다. 사실은 코로나 핑계로 운동을 쉬고 있죠. 그래서 지금은 턱체 5개 정도 된것 같아요. 그래도 이 정도만 유지해도 될것 같습니다. 손에 땀이 나서 너무 미끄러워가지고 네 헬린이 필수품인 베르사 그리로 꼈습니다. 헬세상에서 하던 걸 집에서 하려니까 기구 없이 할수 있는 동작들을 계속 찾아보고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쉽지가 않아요. 요즘에 운동보다 영화 보는 거에 빠져서 지난 주말에는 누워서 하루 종일 로맨스 영화만 봤는데 음, 배우들이 너무 잘 생겨가지고 너무 행복했어요. 날이 추우니까 영화 보면서 마음이라도 따뜻해져야죠. 대체 지금 제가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, 그냥 들으세요. 힘이 빠졌지만 등 운동은 계속 해야하니까 밴드를 이용합니다. 아까보다는 조금 넓게 잡고 10개를 한 세트로 해서 총 2세트를 해봅니다. 밴드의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 최대한 정자세로 해보려고 노력합니다. 아이템이 생겼지만 마음처럼 쉽지는 않네요. 전 너무 약한 것 같아요. t a k b g m 이 너무 좋아서 편집하는 데잠이 오려고 합니다. I could take you back to my youth. Show you what I wish I knew. My will is strong with a place to lean In the moment I hung desperately. The other ring on my wrist is gold. dance when I return from my spinning ball I'm remembering the world. 똑같이1 0개를한세트로 해서 총3 세트를 합니다그 세트를 상은왔세트밖에안 넣었어요. 다 넣으면 너무 길어가지고 자를 수밖에 없어요. 를다를 is all gone. 그리고 오랜만에 뽑아 봅니다. 이거를 왜 자꾸 하게 되는지 저도 모르겠는데, 뭔가 중독성이 있어요. 바벨로우를 하고 싶은데 집에 바벨이 없기 때문에 밴드를 최대한 짱짱하게 잡고 활용해봤습니다. 생각보다 자극이 잘 와서 좀 놀랐는데 근데 자세 잡기는 어려웠어요. 그리고 유산소는 슬로우버피 50개 두 세트로 마무리를 했습니다. 보통 집에서 저는 사이클을 타는데, 뭐랄까, 이게 짧은 시간에 더 많이 칼로리를 태울 수 있는 것 같아서, 네, 요즘 종종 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시간이 좀 많이 늦었죠? 30대를 바라봐서 그런가, 체력이 좀전 같지 않아요, 제가. 요즘 퇴근하면 자꾸 저녁 잠을 자버려서, 자다 깨서 운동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맨날 이러네요 좀 짜증나는 게, 분명히 옆모습으로 찍었단 말이에요? 근데 운동하다 보니까 매트가 돌아갔어요. 어쩔 수 없지, 뭐. 빨리 편집해서 영상 올리고, 오늘도 슬로우 버피나 조금 해야겠습니다. 그리고 구미호전 볼 거야. And if you were me, you would do the same. Man, I really love to play. And now that I won, then it's safe to say. No, you didn't want me. All you wanted was a game to play. And you couldn't handle that I had. 시작해서 화요일에 끝나는 운동이네요.